안녕하세요. 아, 세상돌아보기입니다. 아, 오늘은 세종대왕 배치 투의 대공미사일로 미국제가 들어갈 것이냐 국산이 들어갈 것이냐, 아, 그 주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음, 제가 지난 삼월에도 같은 주제로 동영상을 하나 만든 바가 있는데, 이번 이제 부산 마덱스를 다녀오면서 어, 그간에 업데이트 됐던 내용을 서로 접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추가로 어, 동영상을 하나 더 만들게 됐어요. 이제 사진에 보여드리는 게 이제 세종대왕급 배치 원이죠. 우리 세대를 세 척을 가지고 있습니다. 세종대왕함, 율곡이함, 서해 류성룡함 이렇게 가지고 있죠. 그래서 이제 배치 투를 만들자 해서 건조에 들어갔습니다. 그게 에, 금년 이월에 이제 건조가 시작됐어요. 예, 그래서 이십사 년에 진수가 될 예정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매 이 년마다 아, 건, 아, 건, 건조를 해서 이천이십팔 년이면 세 척을 추가로 우리가 가지게 되는 건데, 이 함정은 이제 세종대왕급과 기본적으로는 유사하지만, 어, 개선된 전투체계와 개선된 레이더를 장비한다고 해요. 그래서 대잠 능력과 대탄도탄 능력이 이제 향상된, 향상되는 것으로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자, 여기 보면 세종대왕급 배치 원의 함형을 이제 디자인인데요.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한 게 수직 발사관입니다. 요즘 이제 함정에서 미사일을 발사하는 방식이죠. 예, 수직으로 이렇게 미사일을 끼워 넣는 겁니다. 각각에다가. 그래서 발사를 하게 되는 것인데, 여러분이 여기서 이제 하나 아셔야 될 부분은 엠케이 사십일은 미국제입니다. 그리고 케이브이엘에스 원이라고 되어 있죠. 요거는 한국형 수직 발사관입니다. 두 개 다 같은데, 어, 엠케이 사십일에는 국산 미사일을 넣을 수가 없어서 우리가 케이브이엘에스 원, 어, 한국형, 어, 수직 발사관을 만든 것이고요. 그래서 세종대왕급 배치 원의 경우에는 엠케이 사십일이 팔십 셀이 들어있습니다. 팔십 셀이 들어있는데 여기에 에스엠 투 미사일, 대공 미사일이죠. 예, 우리 이순신급, 아, 구축함에도 쓰이고 있는, 아, 스탠다드 미사일의 약어죠. 예, 그게 이제 팔십 발이 실리게 되는 것입니다. 예. 그러면 우리는 자, 요즘 아시다시피 배를 많이 건조하고 있고, 어, 육상에서 천궁이라는 천궁 원, 천궁 투를 통해서 지대공 미사일을, 어, 국산 기술로 개발하고 있지 않습니까? 레이더 기술도 에이사 레이더 쪽으로 잘 하고 있고, 그래서 또 하나, 어, 우리는, 어, 미국의 엠디 시스템에 들어가지 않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그건 제가 다른 동영상에서도 뭐 그렇게 말씀드린 바가 있고, 그래서 우리가 스스로 우리 국토를, 어, 외국의 탄도탄 미사일로부터 지키겠다. 그게 이제 케이에이엠디죠. 예, 그걸 하, 어, 그걸 이제 시도를 하고 있는 것이고, 그 케이에이엠디의, 예, 그 핵심, 어, 도구가 엘샘입니다. 예. 지난번에 천궁은 엠샘이죠. 그러니까 사정거리가 중간이라는 뜻이고 엘샘은 사정거리가 길다는 뜻입니다. 롱 앞에는 미디움 뭐 이런 차이인 것 같아요. 이걸 우리가 한참 개발하고 있어요. 이천이십사 년에 완료될 예정이고, 어, 여기에서 우리 정부 측이나 군에서의 만족도가 상당히 높고 거의 육상용 개발이 끝난 것 같습니다. 음, 어, 미국 같은 경우는 에스엠 투 미사일이 어, 에스엠 쓰리, 에스엠 식스로 진화가 됐죠. 그래서 에스엠 식스는 대항공기용, 에스엠 쓰리는 대탄도탄용으로 그렇게 바뀌게 돼 있고, 어, 그것을 우리, 어, 세종대왕 배치 투에 실어야 된다, 장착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하는 어, 이야기들이 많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그게 해당하는 것을 이렇게 두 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막바지에 와 있다는 말씀이고, 자세한 사양은, 어, 아직 공개되고 있지 않아요. 어떻게 보면 예민한 이슈라는 뜻이겠죠. 자, 그러면 이게 이제 복잡한 상황이 조금 있는데 시간표를 좀, 아, 한번 보, 아, 보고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세종대왕 배치 투를 건설하자, 건조하자라고 결정한 게 이천십삼 년 제법 됐습니다. 그런데 기본 설계 확정된 게 이천십팔 년인데 한 오 년의 시간이 비죠. 그때 해군은 원했는데 예산이 배정이 안 됐어요. 그래서 진행이 안 됐던 겁니다. 그래서 이천십팔 년에서야 진행이 되게 된 것이죠. 예. 그죠? 그런데 이번 정부 들어오면서 우리가 국방비를 이제 빠른 속도로 증액하지 않았습니까? 그리고 해군의 전력 증강을 아, 어, 아주 강하게 시도하고 있습니다. 아, 그 덕택에 에, 이게 다 겹치게 된 겁니다. 세종대왕은 세종대왕 배치 투는 늦춰졌는데 이게 늦춰지는 사이에 에, 정부가 바뀌면서 어, 다른 해군 세력들의 건조는 또 신속해진 겁니다. 이게 그래서 이게 겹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한국형 호위함 배치 쓰리, 그 일 번 함도 이천이십사 년에 인수될 예정이에요. 그리고 순수 국산 기술로 무기체계, 레이더, 뭐 미사일까지 다 합쳐서 우리 기술로 만드는, 어, 구축함이 케이디디엑스라고 불리는데, 그 일 번 함은 이천이십사 년에 건조를 시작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총 여섯 척을 만들 계획이니까 이것도 이 년마다 한 척씩 건조하겠죠. 그러면 세종대왕 배치 투하고 겹칩니다. 뒷부분이. 네. 어, 그런 것도 있고, 또 L-SAM, 그죠? 어, 개발 아까 말씀드렸는데 그 체계 개발이 십구 년에 시작했고, 그 탐색 개발이라고 우리가 이걸 할 수 있는 기술이 있나 없나 이거를 이제 한번 확인해 보는 과정, 그게 한 이천십오 년 정도에 시작됐어요. 저 그러니까 세종대왕 배치 투 건조 결정을 한 이천십삼 년에는 엘샘도 없었고 향후 어떻게 될지는 몰랐던 겁니다, 해군에서는. 근데 이건 늦춰지고 다른 건 빨라지다 보니까, 예, 원래 계획했던 틀이 좀 뒤틀리게 되는 거죠. 예. 자, 어, 그리고 해군력을 많이 증강시키고 있는데 이제 항공모함까지 이천삼십삼 년에 가질 예정이지 않습니까? 그때 되면은 이 호위함이 호위함, 어, 포, 어, 사까지 포함하면 호위함을 한 스무 척 가지게 되고, 어, 케이디디엑스도 그때 되면 마무리가 될 겁니다. 세종대왕함 여섯 척, 이순신급 지금 내년부터 개량하기로 되어 있죠. 이천삼십 년까지. 그러면 구축함 세력이 열여덟 척, 최신형 구축함 세력이 열여덟 척에 호위함이 스무 척이 되는 겁니다.
거기다가 아, 잠수함 체력도 이십, 어, 이십일곱 척이 되는 겁니다. 안창호급 배치 쓰리는 어, 십중 팔구 어, 핵추진 잠수함으로 갈 가능성이 크지 않습니까? 예. 이런 상당히 어, 단단한 어, 강력한 해군력을 가지게 되는데, 항모가 뭐 한 척이 아니라 두 척, 세 척, 세 척까지 되더라도 항모 전단을 다 꾸릴 수 있을 정도의 예, 예, 수상함 전력이 됩니다. 호위함 투부터는 원양으로 작전이 가능할 정도의 규모가 되거든요. 거기다가 헬기 상륙함도 독도 마라도함도 있고 해병대 상륙 공격 헬기도 그때 좀 준비가 될 겁니다. 상당한 해군력이죠. 예. 어, 이 시점쯤 되면 이천삼십 년대 초반쯤 되면은 대양 해군이란 말이 절대 무색하지 않은 그런 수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은. 근데 문제는 이 수많은 이제 수상함이, 예, 지금 한 절반쯤 된 셈이고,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한 십여 년 동안 이 절반이 더 건조될 예정인데, 엄청난 것이죠. 짧은 기간에 일 년에 뭐, 어, 잠수함 한 척에 호위함 한두 척에 구축함 한 척씩 이렇게 찍어내고 있는 겁니다. 뒤에 가면은 이제, 음, 항모까지 만들어지는 거죠. 여기에 수많은 대공 미사일에 대한 수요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L-SAM 같은 경우는 육상용보다 제가 보기에는 해상용으로서 수요가 훨씬 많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어, 국산 미사일을 개발하려고 하는 것이죠. 예, 그래서 국산 체계, 어, 어, 우리의 핵심 전력을, 어, 외국 기술에 맡기지 않겠다, 이 의지가 반영이 된 것인데, 어, 세종대왕 배치 투 같은 경우는 워낙 기획 단계가 이전부터였기 때문에, 그리고 그 당시에 미국과의 관계에 있어서 미국의 이지스 체제에다가 감히 우리 국산 미사일을, 어, 연결시키겠다라는 생각을 하기 어려운 분위기였다고 봅니다. 스스로도 그렇고 미국과의 관계에서도 그렇고. 예. 그게 지금 변화가 된 거죠. 예. 자, 이거는 이제 좀 전에, 예, 보여드렸던 우리 해군 전력의 리스트를 이제 K 한국형 수직 발사관으로 표현한 것인데, 여기 보시면 파란색으로 표시드린 호위함 삼, 삼 그리고 케이디디엑스 같은 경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세종대왕급 배치 투와 겹치는 부분이죠. 근데 이들 두 함정은, 어, 수직 발사관 투를 장비를 합니다. 장착을 합니다. 네. 다른 건 장착하지 않습니다. 엠케이 사십일이 없습니다. 그죠? 진수연도는 똑같아요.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사 년. 그런데 한국형 호위함 쓰리와 케이디디엑스는, 어, 한국형 수직 발사관만 가집니다. 그것도 수직 발사관 투입니다. 투와 일의 차이는 투는, 어, 발사관의 직경이 더 넓고 이 미터 정도 더 길어요. 그래서 더 크고 강력한 미사일을 넣을 수 있는 것이거든요. 음. L-SAM 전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근데 같은 시기에 배치가 되기 시작하는 세종대왕 배치 투는 엠케이 사십일을 지금 가지는 것으로 모델들이 나오고 있어요. 어, 국방부에서 내보내는 그 쓰리디 있죠. 예, 씨지 자료. 요번 대문 사진에 있는, 어, 그 함형도 지금 몇 개월 전에 아마 방사청 정부에서 나온 사진입니다. 거기에도 엠케이 사십일이 들어있어요. 이게 모순인 거죠. 예. 음.
그런 모순이 어, 여기 와서 충돌한 겁니다. 처음, 음, 지금 시점에 와서. 자, 그 점에 대해서 조금 제가 자세히 말, 어, 말씀을 드려볼게요. 뭐냐면 여러 가지 변수들이 있었거든요. 아까 말씀, 말씀드린 것처럼 배치 투의 건조 계획은 늦어졌고, 다른 수상함, 호위함 투나 호, 죄송합니다. 호위함 쓰리나 케이디디엑스 계획은 우리 앞당겨져 있고요. 음, 왜냐하면 많은 돈을 투자해서 수상함을 건조하고 있으니까. 그리고 또 하나 L-SAM은 우리가 개발하고 있는 미사일은 순조롭게 진행이 잘 돼서 우리가 만족할 만한 성능을 가진 제품이 어, 계획보다 빠르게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음, 그 와중에 에, 세종대왕 배치 투를 이제는 결정을 해야 되는 타이밍에 온 겁니다. 배도 건조도 들어갔어요, 이미. 예. 그래서 어떻게 할 것이냐. 예. 오 년 전만 해도 당연히 에스엠 쓰리나 에스엠 식스로 갔겠죠. 우리 미사일이 없으니까. 예. 그리고 그때는 우리 군이 미국의 강력한 영향력 하에 있었기 때문에 우리 미사일이 있더라도 차마 조심스럽게 말을 꺼내지 못했을 분위기였을 겁니다. 근데 그 모든 것이 지금 바뀐 겁니다. 첫 번째 바뀐 것이 이제 미국은 우리 M, 자기들의 엠디 체제 하에 들어오라고 했지만 우리가 결국 거부한 모양새가 되고 있거든요. 예, 들어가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케이에이엠디를 하고 있는 거죠. 국내에도 그런 세력들이 있었습니다. 미국 미사일 그냥 사서 하지, 어, 우리 자신도 없는 돈을 더, 돈도 더 드는데 우리 걸 개발하려고 하느냐. 네, 그런 세력들은 지금 사라졌습니다. 군에서는. 최소한 의사결정권자 차원에서는. 그리고 미국이 이제 미군이 우리 한반도에다가 사드를 배치했죠. 예, 성주에다가. 그게 중국과의 큰 마찰이 있었습니다. 아, 결정을 내린 건 미군인데, 예, 그 마찰의 그 후폭풍은 우리가 다 맞았죠. 그래서, 어, 중국과의, 에, 사, 사드 이후에 대한 여러 가지 이야기 합의를 하게 됩니다. 예. 거기에 포함되는 것이 엠디에 들어가지 않는다는 것이죠. 음, 추가 사드를 배치하지 않는다는 것이고. 예. 자, 그런 과정에서 우리는 자연스럽게 아마 에스엠 쓰리 대탄도탄 미사일은 아마 배제가 됐을 거예요. 세종대왕 배치 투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에스엠 식스는 남아있었겠죠. 음, 아마 실무진들 차원에서는 이건 이렇게 가지 않겠느냐. 왜냐하면 우리가 미군, 미군과 한국군 간의 관계가 맺어진 것이 오륙십 년이 넘었지 않습니까? 아, 거기서는 관성이라는 게 있거든요. 예. 그리고 이제 정책 당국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미사일 개발이 확실치 않은 상황이고 또 여러 가지 부분에서 미국의 영향력이 큰 상황인데 국내 정치에서도 음. 당연히 언론이 도와주지 않았죠. 반대쪽의 여론 형성을 강하게 주장했죠. 음. 그래서 힘들었던 겁니다. 음.
자, 그래서 그 간에 생긴 또 오해 중에 하나가 이지스 전투체계에는 우리나라 미사일을 연동할 수 없다, 이렇게 알고 있는 분들도 제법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사실과 다릅니다. 이번에 마덱스 가서도 확인을 했지만 우리 해성 미사일이나 그 외 미사일들의 아주 기초적인 정보, 데이터를 지금 미국 그 록히드 마틴에다가 전달해주고 있는 그런 단계에 있는 거, 단계에 있다고 해요. 왜냐하면 록히드 마틴이 우리한테 음, 무기 체계를 제작해주기 위해서 그런 기초 정보가 필요하기 때문에 예, 당연히 미사일 전체 정보는 우리가 내놓을 수 없죠. 그렇지만 본인들이 아, 그 뭐랄까 꼭지를 만들기 위해서 필요한 소프트웨어 정보 정도를 우리가 지금 보내고 있어요. 예, 그러면 어, 록히드 마틴이 그에 맞춰서 디자인을 하는 겁니다. 소프트웨어를. 네, 우리한테 customize 하는 거죠. 음. 자, 해궁도 대공미사일이잖아요. 그죠? 해성도 있고 홍, 어, 청상어도 있고, 청상어, 홍상어 다 있죠. 그리고 우리 국산 소나 체계가 달리는데, 예, 그 소나 체계는 전투 체계의 한 부분이 아닙니까? 한 부분이죠. 예. 우리 미사일 L-SAM 음, 넣을 수 있습니다. 한국형 수직 발사관에다가 L-SAM 넣고 L-SAM 연동해 달라고 어, 데이터만 보내면 됩니다. 근데 그걸 어려워하고 있었던 거죠. 주위의 여건은 다 성숙되어 있는데, 음, 다 정치적인 부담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밖에는 볼 수가 없는 겁니다. 예. 그래서 원래는 아마 L-SAM이 육상형이 먼저 개발되고 어, 그 다음 조금의 시간을 가진 다음에 해상형으로 넘어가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네, 개발 업체 측에서는. 그래서 지금 이제 육상형은 거의 손에 이제 쥐고 있는 상태고, 어, 해상형과 육상형의 차이는 아주 미미하다고 합니다. 음, 어차피 이천이십사 년에 한국형 호위함 쓰리의 일 번 함에다가 어차피 넣을 생각이었기 때문에 그거는 본인들의 약간의 불편, 어, 뭐랄까, 불편함이라기보다는 변명이고, 어, 위에서 높은 선에서의 결정이 내려진 것 같아요, 최근에. 그리고 위에 살펴보니 우리 L-SAM으로 가지 않을 이유가 전혀 없는 것 같은데, 어, 제가 그게, 어, 한화 그리고 엘아이지에서 여러분과 관계자분들과 대화를 한참 했습니다. 음, 거기서, 어, 그분들이 애써 말하지 못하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판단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이런 두 가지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 이거는 저의 이제 추측입니다. 이 부분은 어, 록히드 마틴에다가 우리 미사일 정보를 줘야 되는 시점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언제까지 줘야지만 걔들도 다음 작업에 들어가는 거니까. 그래서 그게 아마 칠, 팔월까지 우리가 결정을 해야 되는 거죠. 어떤 미사일을 우리가 넣을 건지, 어, 세종대왕 배치 투에. 그래서 그 타임라인이 지금 다가온 겁니다. 그래서 실무자들이 되게 지금, 어, 혼란스러워하고 있어요. 결정을 곧 할 거다라는 것이죠. 옛날에는 오랫동안은 굳은 자였는데 이번에 그게 큰 변화가 생기고 있다, 이런 느낌이거든요. 두 번째는 배가 이미 건조에 들어갔지 않습니까? 그럼 케이브엘에스가 뭐가 한국형 수직 발사관이 들어갈지 미국 것이 들어갈지, 특히 한국형 수직 발사관 투가 들어가는 경우에는 뭐 형상이 달라지게 됩니다. 예. 그럼 배를 잘라야 돼요.
그래서 그거하고도 맞물렸을 수가 있어요. 두 개가 같이 맞물렸을 수가 있겠고. 그래서 우리가 지금 결정을 해야 되고 그 결정을 한두 달 내에 내리겠다. 예. 음. 자, 그 말은 실무자들 사이에서는 우리가 에스엠 쓰리는 아니었더라도 에스엠 식스 정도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엠케이 사십일 수직 발사관으로 생각하고 있었는데, 어, 최근에 들어서 급격하게 바뀐 분위기로 해서 어, 고위층에서 순리대로 하자. 우리 할 수 있는 역량이 있는 거 아니냐. 예, 왜 이것만 도드라지게 미국 미사일을 다냐. 배치 원 같은 경우도 개수할 때 되면 우리 미사일로 돌아갈 것인데, 그럼 오랫동안 에스엠, 아, 죄송합니다. 오랫동안 세종대왕함 배치 투만 어, 에스엠 식스를 장비한 함으로 남아 있어야 되는 것이죠. 전체 운영면에서 불편하죠, 우리는. 네. 그래서 이런 정황들을 봤을 때 아, 가장 큰 부분은 정치적인 압박이 있었고, 그 압박의 실체를 넘어서는 우리 스스로의 에, 어, 자기 검증이라고 할까요? 미국산 무기체계를 써야만 한다는 그 부담감. 이 두 개가 작용을 했고, 요번에 이제 한미 정상회담을 통해서 미사일 지침 종료가 했지 않습니까? 그리고 전작권 이양을 약속받았죠. 확인받았죠. 뭐 조건이라는 내용이 달리긴 했습니다만. 네. 저희가 코비드 사태를 잘 넘김으로 해서 저희의 몸값이 많이 올라갔고, 한국에 대한 어떤 보는 시각이 선진국급 이상으로 올라가 있는 상황을 아마 느낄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 와중에서 음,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안건을 우리의 힘으로 결정할 수 있는 어, 이런 어, 시기에 좀 도달하지 않았느냐, 지난 몇, 몇 개월 사이에. 음. 그리고 코비드로 닫혀있던 국제 교류가 트이면서 세계 정상들이 만, 만나면서 그 분위기가 어, 확실하게 감지되지 않았느냐. 그래서 세종대왕급 배치 투에 우리 미사일 준비됐어? 그럼 당연히 가야지. 가성비도 좋고 향후 운영면에서 훨씬 더 나은데. 예. 여기 디자인을 보시면은 이게 이제 정부에서 나온 디자인이거든요. 오른쪽이 배치 원, 왼쪽이 배치 투인데 예, 같이 그 함포랑 비교를 해보시면 아실 텐데, 배치 투가 뒤에 수직 발사관을 장착하는 부위가 툭 튀어 높이가 훨씬 높습니다. 높습니다. 배치 원보다. 음, 아까 말씀드렸죠. 저희 한국 발사관 투는 높이가 이 미터 정도 높다고요, 기존보다. 음, 그래서 이미 그걸 계획에는 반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결정을 못 하고 있었죠. 높이는 높게 지어놓고 들어가는 수직 발사관은 엠케이 사십일 발사관을 넣어놓은 겁니다, 거기다가. 음. 어, 그리고 이제 L-SAM의 성능이라는 부분은 이제 밀리터리 관심 있으신 분들은 최근 느끼실 건데, 우리나라가 최근에 개발하고 있는 무기체제, 그래서 군에서 오케이, 어, 쓸만하다라고 이야기하는 무기체계들은 선진국 세계 최고 수준 무기 수준의 최소한 동등 이상입니다. 예, 그렇지 않으면 그 요, 군, 어, 군의 요구 조건이 그거 이상이에요. 예. 그래서 L-SAM 같은 경우도 국방과학연구소에서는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어, 어, 현존, 어, 서방권의 표준 무장보다 동등 이상이다. 뭐 그 스탠다드 미사일 에스엠 식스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어, 그 정도 자신감을 보이는 예가 잘 없었거든요, 여태까지. 그 미사일을 장착을 못한, 못하지 않느냐 이러고 있었던 겁니다. 눈치만 보고. 자, 우리는 천궁 블록 일, 이를 개발하면서, 어, 원래는 러시아 기술이었죠. 그걸 이제 국산화하면서 차근차근 개발시켰습니다. 블록 이에서는 직격체를 통해서 대탄도탄을 요격할 수 있는 역량을 갖췄죠. 물론 사정거리가 늘었겠죠. 그리고 그 예전부터는 현무 미사일 우리가 꾸준히 개발해 왔습니다. 그래서 아마 한화는 세계 최고 수준의 그 로켓, 고체 로켓 추진, 어, 어, 그 역량을 가지고 있어요. 개발 역량을. 예. 그 말은 즉, 더 작은 양의 연료로 더 비행, 어, 뭐랄까, 미사일은 더, 그 체적은 더 작으면서 더 많은 사거리를 낼 수 있는 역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무 미사일 개발을 잘 보지 않았습니까? 세계 최고 중량. 그리고 뭐 미사일 사거리 해제될 때마다 바로바로 보여주죠. 그 사거리를 충족하는 미사일을 개발해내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또한 우리가 이제 위성도, 어, 본격적으로 시작하는데 이미 표준 위성을 만들겠다고 하고 있어요. 오백 킬로그램, 오백 킬로그램짜리 표준 위성을 만든다는 것은 저가로 공장에서 찍어내겠다는 겁니다. 예, 그 정도로 위성 기술에 대한 자신감이 있는 겁니다. 어, 위성 기술의 핵심적인 부분이 전부 다 대탄도탄 미사일, 그리고 뭐 대륙간 탄도탄 기술과 다 같은 겁니다. 우리가 개발하고자 하는 L-SAM의 대탄도탄 미사일 기술에 예, 과 겹치는 부분이 상당히 많아요. 예. 자, 여기 보시면은 왼쪽에 있는 게, 어, 왼쪽 사진이 러시아의 최신형 대공미사일이죠. 에스 오백입니다. 예, 인공위성까지 요격한다고 하죠. 앞에 부분이 미사일 본체입니다. 우리 L-SAM으로 따지자면 뒤에 게 붙은 게 부스트입니다. 예, 사거리 연장용이죠. 예. 음. 오른쪽에 보이는 게 에스엠 쓰리하고 에스엠 식스입니다. 외, 외형이 거의 비슷하죠. 밑에 부스트가 붙어 있죠. 예, 사거리 연장용입니다. 예. 아, 그래서 에스엠 쓰리 식스 오른쪽 같은 경우는 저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엠케이 사십일 발사관인데 엠케이 사십일 발사관보다 저희 한국형 수직 발사관 이, 아까 톡 튀어나온 거 보여드렸죠? 이 미터나 더 깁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 긴 미사일을 넣을 수 있습니다. 이것보다. 음. 사정거리는, 아, 이거 이상은 나오는 겁니다. 지금 당장 실현 가능할지, 아, 추, 추후 개발로 실현 가능할지는 모르겠지만 그 여지를 이미 감안하고 설계에 반영이 되어 있다는 말씀을 제가 드리는 겁니다. 자, 아, 오늘은 그 세종대왕 배치 투의 L-SAM이 에, 장착될 가능성이 높아져 보인다, 이런 말씀을 드렸고, 그 의사결정이, 음, 한두 달 내에 나온다, 아, 이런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음.